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에 해볼 게임은 데빌북 운명의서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지금 이 게임은 close beta test 기간이라 일월 이십일 열두 시까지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챕터 일 이상한 세상. 완료 보상 다이아 이백 개. 화면을 터치하세요. 터치. 화면을 터치하여 이동하세요. 아, 이동. 진짜 무슨 만화 같네. 음, 밑에 에이치피 오십, 엠피 오십오. 몬스터를 터치하면 공격할 수 있어요. 어, 주먹으로 팬다. 어, 한 번 누르면 계속 때리네. 아, 그, 누, 한 번만 누르면 자동으로 계속 때리고 있네. 클리어. 보상받기. 격투기 배우는 게 도움이 될 줄이야. 아, 격투기였구나. <laughs> 그나저나 해골들이 살아 움직이다니 어떻게 된 세상이지? 만화 속에 온 것 같아. <laughs> 이게 뭐냐. 무기를 구했으니 장착해보자. 영웅. 장착. 아, 되게 낡은 칼이네. 공격력 이백칠. 아니네, 삼십삼이네. 전투력이구나. 공격력 삼십삼짜리인갑다. 전투력 이백칠이 올랐다. 아, 이거 뭐가 많네. 이거 귀걸이, 머리, 목걸이, 반지, 반지, 바지, 갑옷. 이건 또 뭐냐? 힘, 민첩, 지능, 체력, 재조절.
어, 이건 캐릭터 있네? 카드. 카드는 또 뭐냐? 등급. 등급이 또 있네. 캐릭터마다 또 등급이 있구나. 원거리, 파이터, 마법사, 기사, 네 종류인가? 네 종류인가 보다. 되게 많네. 스킬, 스킬, Rising Thunder, 웨이브, Lightning Rod. 아이고, 이것도 등급이 필요하네. A 등급, 에스, S 등급. 자, 일단은 해보자. 비키 영웅석을 획득했어. 영웅, 소환. 이거 무슨 동료랑 같이 싸우는 건가? 선택. 해골. 오, 보스인가? 레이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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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스킬. 동료를 소환하여 레이스를 못 줄였어요. 아, 소환이구나, 얘는. 오, 센데. 마을. 프린 마을. 이건 뭐야? 퀘스트. 오, 오 레벨 하면 천 개. 받고, 받고, 뭐 많이 주네. <laughs> 뭐 금방 레벨 삼 됐어. 우편. 오, 더블 에스 뭐야? 다이아 이천 개를 받았고, S등급 캐릭터가 확정적으로 소환되는 소환석입니다. 사용? 이 뭔데 이거? 어? 뽑기인가? 어? 이게 뭐지? 야도 일회용이 아닌가? 아니 뭐 그냥 다 주는 건가 본데? 어? 테스트 그 기간이라가 그냥 다 주는가 보다. 이 캐릭터가 다 똑같이 생겼어.
보자. 어, X 캐릭터를 주는가 보다. 다섯 개를. 보자, 다 써보자. S, S, S? 아, S를 확정적으로 주는가 보네. 자, 캐릭터, 영웅 한번 보자. 아까 얻은 S가, 아, 여기 있네. 팀. 아, 그 이 안에 끼워 넣어가 사용하는 거구나. 참. 너 들어가라. 너도 들어가라. 어? 바뀌었네. 아니, 이게 뭐지? 그럼 바꿀 수 있나? 얘로 바꾸자. 더블 S. 어, 됐네. 어, 얘로 나오네. 오, 이제 좀 멋있어 보이네. 다 이건데? 다 이거야. 됐고, 일단은 퀘스트 해보자. 오스왈드와 대화. 보상. 영혼석이 든 상자를 얻었어요. 영웅의 등급을 상승시켜 보아요. 메뉴. 가방. 상자. 사용. 진호의 영혼석. 영웅관리. 아까 C등급 맨 초기 캐릭터네. 이러면 뭐가 되는데. 아, 등급 올라갔네. B등급으로. 아이, 참. 이제 보니 너희들 영 꽝이잖아. 허리도 구부정하고 발도 쓸데없이 허우적거리는 게. 거절? 아, 내가 허리가 좀 구부정하긴 하다. 허리 아프다. 아이고. 완전 애송이야, 애송이. 아니거든요? 응? 자동전투 없나? 아, 있네, 있네. 자동전투. 오. 어, 아이템도 자동으로 들어오고, 스킬도 자동으로 쓰고. 이야, 좋네.
아니, 좋은 캐릭터 나도 왜 제대로 왜 그냥 일반 캐릭터 끼고 있지? 어? 죽었어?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그러고 얘들 레벨 이네. 오, 죽겠다. 어이, 센데 이것들? 야, 이게 한 명이 죽으면은 계속 바뀌는 건 다른 캐릭터로 바뀌고, 또 이걸로 죽으면 또 다른 캐릭터 바뀌고, 그 사이에 또 피가 차고 있고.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형식인데 이거? 어이, 잘한다. 폭탄 던진다. 빵빵빵빵. 되게 약하네 이거. 장비를 안, 장비를 안 껴서 그런가? 에, 안 되겠다. 죽겠다 이거. 이거 뭐 에이치피 회복 물약 이런 건 없나? 어, 여기 있네. 에이씨. 어, 예, 아예, 아, 두 번 죽으면 저기 안 나오는구나. 다시. 그럼 어떡하냐. 영웅이 사망하였습니다. 어, 일단 길성 다 했다. 빨리 벗어나자. 레벨 사. 강화석으로 장비를 좀 더 좋게 만들 수 있다. 보자. 장비를 레벨업하기 위해서는 다른 장비 또는 장비 성장석이 필요하다. 사용하지 않는 장비를 선택 후 레벨업 버튼을 누르면 장비가 더욱 강해집니다. 아, 장비로, 장비를 레벨업하는 거야? 잠깐만, 왠지 이 티 일 적힌 게 더 좋아 보이는데? 어, 그러네. 뭔가 추가 능력이 붙어있네. 레벨업 해보자, 이 칼. 이거는 이거 말고.
아, 이 레벨 팔인데 돈도 들어가네. 나 대신 와사비 코코나를 수확해줘. 와사비 코코나 사냥. 여기 레벨 오인데? 잡을 수 있나? 아, 안된다. 못 잡는다. 이씨. 이거 세잖아, 이거. 장비를 사야 되나? 오, 다이아 천 개. 장비는 어디서 사냐? 장비를 좀 사야 될 것 같은데. 장비를 어디서 사냐? 이야, 오십 레벨도 있다. 연금술, 골드로 습득. 아, 이건 뭐야? 물약도 제조, 제조할 수 있네. 재료를 모아서. 보석 세공, 요리, 오, 강화 확률 상승, 파괴 방지, 이속 물약, 부활석, 이속 물약. 야, 뭐 이상한 거 많다. 순간이동, 부활석, 염색약, 무기 강화. <laughs> 야, 뭐 많네. 그래서 장비는 어디서? 채팅을 어떻게 하지? 채팅? 채팅 어떻게? 아, 여기 있네. 채팅 누르고 님들아, 어이씨. 님들아, 장비는 어디서 구하나요? 보내기. 코스튬을 뽑아볼까? 야, 저 조각으로 주네. 조각 열여섯 개를 모아야지. 아, 나 주는가 본데? 열여섯 개. 이야, 진짜.
어, 챕터 일 이상한 세상. 챕터를 완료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니요. 챕터 이 소녀와 도서관. 상점. 소환. 영웅 소환 나올 때까지 무한재시도. C와 S 등급 사이의 영웅을 랜덤하게 소환합니다. A 확정. 새로운 모험자분들을 위해 영웅 소환을 무한 재시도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와, 이게 뭐야. 영웅 소환 십 회 버튼 사용하여 영웅을 소환하세요. 눌러보자. 소환. C, S 등급 사이의 영웅을 랜덤하게 소환합니다. A는 확정. 무제한으로 다시 뽑기 가능. A 등급 하나, B 하나, C 세 개 출현. 오, 무제한? 오, 어, 못 봤다. 뭐 나왔냐? A 하나, B 두 개. 자동 뭐지? 좋은 건가? 다시 소환해볼까? 오, 계속 뽑을 수 있네. <laughs> 이번엔 뭐냐냐? B 세 개, A 하나. 에이. S 나올 때까지 한다. 아이, 뭐야, 안 나왔어, S가? 오, S. A, B, B, B. 어, 요건 괜찮은데? 완료. 아, 이게 무슨 저기 있는가 보다. 속성 같은 게. 여기 보니까 몬스터 옆에 주먹 돼 있네, 주먹. 나는 보자기. <laughs> 주먹을 이기니까 보자기가, 어, 보자기 속성 캐릭터라니까 데미지가 더 들어가네. 그러고 보니까. 아, 그래가 이런, 어, 가위바위보 이런 게 있었구나. 응? 캐릭터에 보면 여기 속성, 주먹, 바위, 가위. 아, 참. 속성도 만들어놨네. 아, 여기에다 등록을 하는 건가 보다. 장착, 상세 보기. 십 초마다 공격 시 입힌 피해 삼십 퍼센트 증가, 치명타 삼 퍼센트 기본. 이건 발동이고. 아, 이것도 레벨업이 있어? 카드도? 재료 추가, 보유 중인 카드.
강화 확률도 있고 카드도 강화해야 되고. 야, 또 렉 걸린다. 어, 꼴랑 십칠 올라. 자, 일단은 십오 레벨까지 한번 키워보았는데 게임은 아기자기하게 할만합니다. 할만한데 아직 최적화가 안 됐는지 렉이 심하고, 장비 자동 장착하는데도 렉 걸리고, 캐릭터 바꾸는데도 렉 걸리고, 어, 또 멈췄죠. 아이고, 렉이 많이 걸리네. 아직 사람도 많이 없는데. 오늘 그 마지막 날이라 그런지 그렇게 많이는 없네요. 첫날에는 많이 있었겠지. 일단은 계속 지금까지 뭐 요일 던전 한번 하고 계속 퀘스트만 했네요. 퀘스트 게임인가 <laughs> 싶을 정도로 퀘스트만 했네요. 레벨업은 이 포션을 사용해서 올려줘야 되고, 필요한 캐릭터마다 딱 자기가 키워야, 키우고 싶은 캐릭터만 이렇게 레벨업을 딱 시켜주는 거고, 포션에 제한이 있으니까 필요한 캐릭터만 해야 되고, 스킬도 찍어야 되고, 여기 스킬 강화북으로 스킬을 다 배우려면 에스에스 등급의 캐릭터가 필요하고, 패시브를 배우려면은 조각이 필요하고, 이 조각, 조각이 아니구나, 이 영혼석이, 이 캐릭터 똑같은 걸 뽑으면 영혼석을 주더라고요. 이 영혼석으로 이제 이런 패시브 같은 거를 올릴 수 있고, 영구적으로 이런 패시브 스킬을 영구적으로 배우는 데는 영혼석이 들어간다. 영혼석을 얻으려면은 뽑기를 해서 똑같은 캐릭터를 또 뽑아야 된다. 그 다음 카드도 이렇게 따로 장착할 수 있고, 카드 장착하는데도 렉이 걸리고, 이렇게 팔 회 스킬 사용 시 엠피 이십 퍼센트 증가. 또 종류별로 카드를 이렇게 다섯 개 장착할 수 있고 <laughs> 뭔가 되게 많네. 그리고 장비는 레벨업 강화 승급 소켓이 있고, 레벨업은 어, 일단 요거는 녹템까지 내가 max로 해봤는데 십오 레벨까지 밖에 안 되고요. 뭐 그 위에 파란색 이상도 십오 레벨까지인지 모르겠고, 강화를 하려면은 이 강화 주문서가 또 필요하고, 이 강화 주문서 여기 파니언 상점에서 팔고 있습니다. A급부터 파네. A. 오, 이 등급이 알에스까지 있네. 에스에스 다음 알에스. <laughs> 이야. 그러면 이 B등급은 안, 안 파네. 일단 상점에서. 이건 뭐 어디 주워 먹어야 되는 건가? 만들어야 되는 건가? 그렇고 승급 하려면은 이 일단 이 승급할 무기를 max까지 레벨업 시킨 후에 이제 동일한 등급의 무기를 하나 끼워 넣으면 이제 여기 붙은 옵션들이 같이 합쳐지면서 파란색으로 바뀌는 이제 승급을 하게 되는 거죠. 보자, 뭘 해볼까? 미쳐 붙은 거 해볼까? 성공 확률 팔십 퍼센트입니다. 팔십 퍼센트는 되겠지? 실패! 실패하면은 승급 재료가 사라지네요. 다시. 아니, 팔십 퍼센트도 안 돼? 어, 됐다. 이렇게 하면 이제 또 파란색으로 바뀌고, 레벨업을 또 하고, 승급을 하고, 어우, 이제 흰, 재료를 흰색 넣으니까 잘 안 되네, 레벨업이. 어이구, 돈 많이 들어간다. 소켓에는 요런 것, 선스톤이라고 하는 거, 보석 같은 걸 끼워서 공격력 같은 거 올릴 수 있고. 아무튼 뭐 게임은 아기자기하게 괜찮네요. 일단은 제가 두 시간 넘게 해보았는데 레벨은, 레벨업은 좀 더디다. 두 시간 넘게 해서 겨우 십오 레벨 찍었고, 계속 이때까지 퀘스트만 했습니다. 계속 메인 퀘스트만 쫓아가면서 퀘스트만 해서 여기까지 올렸는데 레벨업은 조금 더딘 것 같네요. 아까 보니까 뭐 레벨 육십일도 있고, 오늘이 이제 마지막 날이고 좀 있으면 이제 닫힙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결론은 이제 저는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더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문이 닫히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아, 아무튼 음, 이 게임 이름이 뭐였더라? <laughs> 이 게임 제목이 뭐였지? 아, 데빌북. 예, 데빌북 운명의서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